국산 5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6경주 시작했습니다. 10번 영웅대마가 출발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초반 선두는 2번 음파마운틴이 홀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그 뒤를 2위로 3번 비엔토, 바깥쪽 외곽에 12번 세명강자, 안쪽에 5번 논스톱 위닝까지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2마신 3마신 차로 앞서 있는 2번 음파마운틴, 거리차 좁혀나가던 2, 3위권의 말 12번 세명강자가 1마신 차까지 좁혔습니다. 그 뒤를 3위 3번 비엔토, 4위는 5번 논스톱 위닝, 중위권에서는 1번 대천뷰티와 7번 정문최강까지 6마리가 3코너를 접어듭니다. 3마신차 앞서 있는 단독 선두 2번 음파마운틴이 지키고 있습니다. 한결 가벼워진 부담 중량으로 출전하고 있는 2번 음파마운틴, 그 뒤에서 순위 변동 없이 3번 비엔토가 안쪽 2위, 3위는 12번 세명강자, 거리차 좁히는 4, 5위에 5번 논스톱 위닝, 1번 대천뷰티까지 이렇게 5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2번 음파마운틴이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고 그 뒤를 3번 비엔토와 안쪽으로 자리 잡는 12번 세명강자, 외곽에 5번 논스톱 위닝이 안쪽 말을 제치고 2위까지 진출합니다. 2번 음파마운틴과의 거리차를 계속해서 좁히고 있는 5번 논스톱 위닝입니다. 거리차 2마신차 1마신차까지 좁힙니다. 2번 음파마운틴, 바깥쪽에 있는 5번 논스톱 위닝 결국 선두 자리를 내줬습니다. 선두로 올라선 5번 논스톱 위닝과 외곽에서는 7번 정문최강이 2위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 5번 논스톱 위닝 선두, 7번 정문최강이 역전할 수 있을지. 5번, 7번, 2번 순이었습니다. 5번 논스톱 위닝, 7번 정문최강, 그리고 2번 음파마운틴.